구멍 뻥뻥 에멘탈 김민철. 스물한 살. 아르바이트를 해서 모은 돈으로 혼자 유럽 여행을 떠났다. 처음 타는 비행기였고 처음 가는 외국이었고 혼자 여행을 떠나는 것도 처음이었다. 모조리 처음인데 처음이 아닌 것도 있었다. 바로 부족한 돈. 한국에서 부족한 돈이 유럽에 간다고 많아질 리는 만무했다. 나는 여전히 가난한 상태로 비행기에 올랐다. 가진 돈은 백오십만 원. 총 삼십삼 일 동안 이 돈으로 유럽에서 숙박비부터 식비, 입장료와 소소한 교통비까지 다 해결해야 했다. 그렇게 도착한 나의 첫 외국, 독일 프랑크푸르트였다. 유럽 교통의 중심이라는 프랑크푸르트의 수식어는 과연 맞았다. 모든 것들이 그 원활한 교통수단을 타고 다 빠져나간 것 같았다. 작은 매력 하나까지도. 딱히 볼 것도 할 것도 남지 않은 도시였다. 도착한 첫날, 슬렁슬렁 돌아다니다가 시장을 발견했다. 하나에 천 원 정도 하는 바게트부터 샀다. 한 입 먹는 순간 아차 싶었다. 더럽게 맛이 없었다. 돌덩이도 소화하는 위장을 가진 이십 대의 나였는데. 하지만 돈은 맛없음도 이긴다. 질겅질겅 바게트를 씹으며 돌아다니다가 발견하고야 말았다. 치즈 가게를. 세상 모든 명도와 채도의 노란색들이 거기 다 있었다. 모양은 또 어찌나 제각각인지. 치즈 종류가 그렇게 많다는 걸 그때 처음 알았고, 나중에 프랑스에 도착하고 나서는 독일의 그 치즈 가게는 어린아이 장난에 불과했다는 걸 깨닫지만, 치즈에 대한 나의 무식함이 그 정도라는 것도 그때 처음 알았다. 슬라이스 치즈만 알고 있던 나의 치즈 세계가 가뿐하게 녹아내렸다. 홀린 듯이 치즈를 구경하고 있으니 무뚝뚝한 주인의 시선이 차갑게 날아와 꽂혔다. 뭐라도 골라야 했다. 얼른 골라야 했다.
그나마 본 것 같은 치즈로 손끝이 향했다. 바로 톰과 제리 치즈. 구멍이 뻥뻥 나 있는 에멘탈 치즈였다. 어릴 적 만화에서만 보던 제리가 몸을 숨기던 그 구멍난 치즈를 실물로 영접하다니. 처음 프랑크푸르트 공항에 도착했을 때보다 더 설레는 기분이었다.